그 요즘 쇼츠랑 그 틱톡에서 막 눈물도 피해요. 단지 색깔이 없을 뿐 다 이러잖아.
진짜야 그거?
몰라, 하여튼 그런 하면서 짤 나오는데 거기서 어떤 사람이 <clears throat> 나도 해볼까? 약간 슬픈 부음 깔고 하면서 이질하더니만 오줌도 피해요. 단지 색깔이 다를 뿐. <laughs> 뿐.
골 때리네.
개웃기더라 진짜.
골 때린다.
스파이크 돌격.
아씨.
병신아.
되었습니다.
오멘 꼬라지 봐봐. 랑데부 앞에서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에이.
어이구.
약간 수업할 때 불자 싹 하는 거
겁나 멋있지?
정신사나워.
야, 근데 너 칼 뭐 쓰냐?
이거 약탈자 카람빗. 크라이시스 빠따도 쓰고.
<laughs> 와, 빠따래. 너 인천 살면서 왜 그런 말 써?
왜?
빠따 우리 쪽 말인데?
나 인천 불빠따요.
그래서 근데 막 그런 말 해도 막 논란 안 생긴다. 신기한다.
왜?
아니야. 불빠따가 그런 용도잖아. 그 말 아니야?
아랫도리? 아랫도리 불빠따?
그래.
그 뜻 맞는데?
내가 써, 아, 씹새.
<laughs> 구라야.
<laughs> 순간, 순간 착각했네.
구라야, 나 진짜 빠따 얘기한 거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거짓말하네.
진짜로.
늦었어. 미친인가?
아씨. 불빠따랑 맞아볼래?
전반전 최종 라운드.
아니야, 안 궁금해.
<laughs> 맞아볼래라는데 안 궁금해는 왜가 왜 나와? 아, 하필 마우스에 손 떼고 있을 때, 씨.
모르겠네, 진짜. 병신이려나?
아니라고 말 못하겠다.
스파이크 설치.
어어어어어어! 챔버 미친년아. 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또 지랄한다, 얘.
<laughs> 응. 야, 너 들통 나왔어. 나도 눈사람.
<laughs> 뭐.
아니야. 오, 야, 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뭐 하는데? <laughs> 아, 진짜.
응, 다 먹었어.
와, 이 코 삐뚤어진 거 봐, 옆으로. 입도 삐뚤어졌는데?
아, 돌겠네. 무시무시. 들립니까, 오바?
음.
밥 다 먹었어.
잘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얘 여기 있거든?
거기 있어?
아마도. 없는댕? 없어.
저기 있네. 안 맞았거든, 멍청아.
야, 근데 되게.
아니, 미친놈아! 또라이 아니야, 이거.
<laughs> 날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니냐고.
0kill 4death면 무시해도 되잖아.
어, 그런데 나 왜 0kill 4death야?
버러지라서. 하루 종일 밥만 그렇게 먹고 있는데 킬을 하겠냐?
<laughs> 오케이, 제대로 보여줄 차례가 왔군. 같이 하재.
누가?
시청자가
안 돼, 난 안 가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우! 폼 미쳤다.
닉네임을 알려주시면은 제가 친추를 걸겠습니다. 씨발. 이렇게 하면 끊긴데? 아닌가? 나 저걸 뭘로 설정해놨더라? 야, 진짜 병신인가 봐.
왜?
아니야, 모르겠어.
일단 병신은 맞거든? 근데 뭐 때문에?
야,
어?
뒤져!
<laughs> 나는 그런 걸로 죽지 않는다.
<laughs> 뒤져, 이! 어허. 좀 이따 죽여주도록 하지. 야, 나 앞에 있는 거 먹게 도와줘.
먹어.
야, 먹으라며! 뭐야? 개빨리 끝났네.
공격팀 승리.
야, 나도 앞에 상대 두 명 있었어.
<laughs>
이게 나야. 보여? 8kill 4death? 1kill 6death, 씨.
2시간 전에 만든.